시편 54편은 다윗이 사울왕에 쫓겨서 십광야 수풀에 있을 때 그 거민이 밀고하여 목숨이 위태로운 때 쓰여진 시입니다. 다윗은 하나님을 자신의 구원자 또 자기의 변호자라고 고백하며 간절히 그분께 기도를 하죠. 낯선 자와 포악한 자들이 자기의 생명을 샅샅이 수색하여 넘기려 하지만 하나님은 자기를 돕는 분이시고 또 자기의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이라는 걸 믿었어요. 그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드리는 자원하는 그 낙헌제를 하나님께 드리죠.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똑똑히 보게 하셨다고 하셨어요. 살아계신 하나님, 우리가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분은 다윗왕의 은혜를 베푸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 아닙니까? 한번 시편 54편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. 시편 54편. 하나님이여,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. 하나님이여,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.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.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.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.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. 여호와여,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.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. 아멘.